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아멘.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아멘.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 아멘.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 아멘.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켜야 할 규례를 알려주었어요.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너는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나는 자비로운 하나님이다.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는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며 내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 것이다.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되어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어려운 이웃을 도왔어요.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아멘. 친구들, 전도사님은 아기를 참 좋아해요. 그래서 요즘 집에 갈 때마다 굉장히 즐거워요. 제 온 마음과 힘을 다해 뽀뽀해 줄 수 있는 아기가 집에 있거든요. 집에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왕만두처럼 생긴 제 아들을 껴안고 뽀뽀 세례를 퍼부어요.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쁜지 몰라요. 아가는 이처럼 사랑받아야 하고 축복받아야 하는 존재이죠. 그런데 태어나자마자 가족으로부터 버림받는 아기들이 있대요. 아무런 가족도 이 아기의 보호자가 되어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도 다행히 베이비박스라는 것을 운영하여 이 아가들의 생명을 지켜주는 기독교 단체가 있대요. 그래서 그 아, 아가들이 해마다 생명을 보호받고 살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전도사님이 지금도 관심을 가지고 응원하고 있는 기독교 단체인데요. 생명을 살리기 위한 이 일들은 누군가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미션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신 미션이라고 해요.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법으로 등장합니다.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법을 주신 거예요. 너희는 내 자녀다. 그러니 내 자녀답게 살아라 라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등장하는 법은 너희도 내게 도움을 받은 자들이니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괴롭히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음 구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아멘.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나그네를 괴롭히지 말아라 라고 하시죠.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여행하는 여행자를 뜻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이스라엘 사회에 들어와 사는 외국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신의 가족들이 먼저 터를 잡고 있는 것도 아니어서 자신의 혼자 힘으로 아등바등해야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문화도 사회도 잘 모르는 사람들을 속여서 이용해 자기 이익을 취하는 일은 손쉽게 자기의 재산을 불리는 방법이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희도 이스라엘아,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다. 개구리 올챙이적 시절을 기억해라. 우리가 지금껏 배우고 있는 말씀이 뭐죠? 맞아요. 출애굽기예요. 애굽에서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이 탈출하여 자유인이 되는 이야기죠. 자유인이 된 내 자녀 이스라엘아, 너희도 자유인이 되고 너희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자유를 얻게 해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더불어 너희 가운데 홀로 서야 하는 사람들을 괴롭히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녀를 돌보아야 하기 때문에 일을 할 수 없는 사람, 아직 어린데 돌보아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아이를 돌아보라는 거예요. 돌아보지 못하겠으면 괴롭히지는 말라는 거예요. 이들을 괴롭히면 어떻게 하신다고 하세요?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아멘. 내 자녀들아, 그들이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리면 내가 너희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처럼 이 세상에서 의지할 곳 없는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이 자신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랑하시듯 온 인류를 사랑하시죠. 하나님은 그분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 어떤 사람도 고통받지 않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 사람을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도 오늘 똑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 하나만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결심이 아니에요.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주위의 사람들에게 나누는 것이 우리의 임무이자 미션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직접 말씀하시기까지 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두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아멘.
어느 날, 어느 때 갑작스럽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텐데 그때 모든 사람은 자신들이 살아온 대로 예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연약한 사람을 돌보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연약한 사람을 돌보는 일이 곧 그 사람을 위해 하는 것이라 생각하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돌보는 일은 곧 예수님을 돌보고 사랑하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 주위를 둘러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없나요? 내 친구, 내 이웃, 아니면 좀 더 멀리 내 도움이 닿을 수 있는 곳들이요. 작게는 몸이 불편한 친구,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친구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봉사와 기부가 필요한 사람들까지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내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인데 누굴 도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언제든지 뒤바뀔 수 있죠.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도 올 거예요. 확실한 사실은 누구든지, 그 누구든지 우리는 주위를 돌아보아 사랑을 베풀 수 있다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도움은 누구나 줄 수 있거든요. 나 자신만 구원받고 나 자신만 잘 먹고 잘 살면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셨을 때 우리는 할 말이 없을 거예요. 예수님을 더욱 간절히 사랑하며 그 사랑으로 주위를 되돌아보아 사랑의 씨앗을 뿌리는 취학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주위를 돌아보라, 돌아보아 우리 주위에 있는 이웃들을 사랑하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처럼 하나님의 자녀의 의무를 다하며 우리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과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그 이웃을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듯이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으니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야, 니들이 행축을 알아? 헤이, 니들이 행축을 알아? 오월 이십이일 친구 데려와. 어. Yo.
Can I make you call?
Yo, let's get it. 또 한 번의 행축을 hit it. 이번엔 그닛 죄를 그니와 주님을 잇는다는 의미가 담긴 말인 건 너 아니? Why don't you try it? 죄 속에서 널 대속해주고 계속해서 구원 약속해주고 내 친구 돼주신 주 예수께로 내 친구들을 진리로 인도할 놓치지 마, 겁내지 마. March twenty-seventh 진구식을 시작으로 행군하는 차세대의 행축. 필요한 건 다섯 명의 대신자. 자, 들었지? 사돈의 팔촌까지 다 데려와.
Can I make you call?